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리선생 서경희가 진행하는 집밥 같은 상업요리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보약 같은 쌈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상추를 많이 먹는 계절이 왔잖아요. 혹시나 다이어트를 하시거나 아니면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상추를 많이 드시면 건강에도 좋고요. 특히 비타민이나 무기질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피로회복에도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많이 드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보약 같은 쌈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 된장이 200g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고추장은 60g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것을 섞어서 하는데 오늘은 고추장과 된장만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요. 씨앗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선 씨앗을 그냥 하게 되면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씨앗을 살짝씩 볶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불을 약하게 했어요. 자, 해바라기 씨부터 볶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해바라기 씨앗이 어느 정도 열이 있을 때쯤 돼서 호박씨를 넣습니다. 이 호박씨는 넣고 나면 톡톡 소리가 날 수 있을 정도로 지금은 납작하게 이렇게 얇은 것인데 볶게 되면 열이 가해지게 되면 이게 볼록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볼록볼록해질 수 있도록 톡톡 터지는 듯이 고를 때까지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저어주시고요. 고소한 맛이 날 수 있도록 볶아주는 겁니다. 자, 씨앗은 해바라기씨, 아몬드 슬라이스 된 것, 호박씨까지 해서 100g 정도로 준비를 했어요. 자, 한꺼번에 다 넣고 볶아도 괜찮지만 익혀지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우선에는 해바라기씨, 호박씨부터 이렇게 볶아주고 있어요. 소리가 톡톡 터질 때까지. 자, 요 소리 들리시나요? 뽀글뽀글 하면서 톡톡 터지는 소리가 나요. 자, 이렇게 한 것에서 아몬드를 넣습니다. 이렇게 눅눅해져 있는 지방이 있어서 수분을 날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톡톡 소리가 나는 요까지만 볶아주고요. 자, 도마에 얹어서 좀 다지듯이 썰어줍니다. 자, 요 전체를 이렇게.
많이 다지지 않아도 괜찮아요. 살짝 살짝씩 한 반 정도씩 갈라질 수 있는 정도로만 해주셔도 괜찮아요. 자, 어떤 경우에는 땅콩 분태도 넣는 경우가 있는데 땅콩에는 특별히 지방이 좀 많잖아요. 그래서 며칠씩 두고 먹을 경우에 기름이 돌 수 있는 그런 영향이 있어서 저는 땅콩 분태는 넣지 않고 그냥 해바라기씨, 아몬드, 호박씨 세 가지만 넣고 합니다. 여기에 깨소금이나 깨가 들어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더 고소한 맛이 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한 것을 그릇에다가 담아줍니다. 이렇게 하고요. 자, 된장. 이것은 시판 된장입니다. 시판 된장을 준비를 했고요. 자, 상업 요리라서 시판 된장을 준비를 했습니다. 고추장도 마찬가지예요. 자, 60g 정도를 이렇게 담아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기름을 특별히 안 넣잖아요. 그래서 요 마요네즈를 좀 넣어줍니다. 자, 마요네즈를 넣으면 윤기도 날 뿐더러 맛도 고소한 맛이 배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요. 이 쌈에서는 상추가 찬 성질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늘과 배합이 됐을 적에 훨씬 더 영양가가 배가 될 수 있어서 마늘을 넉넉하게 넣겠습니다. 크게 한 숟가락 정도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넣고요. 자, 어느 정도 이렇게 어우러졌을 적에 깨소금 한 숟가락 정도 넣고요. 넉넉하게 넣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통깨도 좀 넣고요. 자, 이렇게 넣는 것을 넣고요. 자, 식성에 따라서 청양고추를 다져서 넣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혹시나 아이들이 먹을 적에는 고추가 맵다고 해서 싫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고추를 준비는 했습니다만 혹시나 해서 오늘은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요 상태로 농도도 되지도 않고 질퍽하지도 않은 요 정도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씨앗으로 만들어진 요 쌈장은 보약 같다고 제가 보약 쌈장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자, 요것으로 해서 상추쌈도 드실 수 있고요. 그냥 드셔도 짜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며칠씩 둬야지 될 경우에는 물엿을 약간씩 넣으셔도 괜찮아요. 물엿이 방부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조금씩 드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식구들이 먹는 거라 생각을 하고 만드는 것이라서 단맛이 없도록 이렇게 넣습니다.
풋고추를 찍어서 찬물에 밥 말아서 드셔도 좋고요. 그냥 이대로 드셔도 괜찮고 또 상추 쌈으로 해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맛은 여러분들이 드셔보시고 평가를 해주셔요.